익산 부송 아이파크는 익산 부송동에 위치한 아파트로 브랜드 프리미엄을 자랑하는 첫 번째 아이파크입니다. 총 오백십일 세대로 계약금 오백만 원, 중도금 무이자 혜택이 있습니다. 주변 개발 호재로 가치 상승이 기대되며 부송사지구와 호남 최초 코스트코 추진 중입니다. 교통도 편리해 케이티엑스 호남선과 에스알티로 서울 접근성이 좋고 익산 시내 이동이 쉽습니다. 교육 환경도 우수하여 궁동초, 억양중, 원광고 등 가까운 학군으로 통학이 용이합니다. 생활 인프라로는 롯데마트, 홈플러스, 원광대병원 등 편리한 쇼핑과 의료시설이 인접해 있습니다. 또한 단지는 친환경 공원형으로 설계되어 지상에 차가 다니지 않아 쾌적하며 남향 위주의 배치로 일조권과 개방감을 확보했습니다. 입주민을 위한 피트니스, 도서관, 어린이집, 실내 골프 연습장 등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이 제공됩니다. 첨단 이엇 시스템으로 스마트 엘이디 조명, 안면인식 보안, 무인 택배 알림 등이 도입되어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을 제공합니다.